자, 그 강요를 좀 시키겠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는 그 빨리 그 결정하세요. 그렇습니다. 아, 노타임 자신감 뭐야. 그 결정 그 빠른데 그 약간 더 어, 효율적으로 둔다면요. 자, 바로 그 잡지 말고요. 하기포에 자, 포보다 자, 포보다 어때요? 그 사가 그 잡는 판단을 좀 하고 있는데, 자, 밀면요. 자, 그러네. 그 자극 준다. 자극 받았잖아. 자, 포가. 자, 원래 그 포가 잡을 생각이 없었는데, 자, 설마요? 승부수 나옵니까? 자, 무사의 고통을 주고, 자, 승부수 그 나옵니까? 아, 자, 그 외통에 끝내겠습니다. 그 노골적으로 좀 그 심하지 않습니까? 자, 지금 같아요. 그 지금, 음, 그 참신하게 대응할게요. 자, 외통수 방비할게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기포가 그 좋은 한 수가 되죠. 자, 상대 궁도 여기 있고요. 자, 추궁했을 때, 자, 추궁했을 때 이거, 이거 한 수가 그 중요하죠. 아, 지금같이 그 잡으라. 그때 끝내겠습니다. 그 야망 있는 한 수. 하지만 상대 이렇게 말을 그 자극 주면은 이거 한 수에 그 야망이 꺾이는 순간. 그렇죠. 지금 와서 자, 포를 이렇게 받기가 그 너무 자, 굴복이죠. 그 사가 되고요. 그렇다면 그 마가 자, 피하니까 그 조는요. 그 잠시 그 연장군 그 외통수 봤는데요. 그 딱히 보이지 않네요. 잡았을 때 그 다음에 그 장군 치는 변화가 자, 문제가 됩니다. 아, 그 미리 그 상대가 그 미리 그 갈수를 좀 했고요. 야무진 상대. 아, 그 야무지잖아 상대가. 자, 우리 차가 그 반대로 한번 돌려봐요. 자, 궁이 왔을 때, 그 중앙자리 왔을 때, 예, 맞습니다. 그 장군은 크게 의미가 없죠. 그 살을 이렇게 받을 것이고, 자, 그럴 바에 그 면자리 추궁하겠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면요, 면자리보다 그 조를 거는 수가 그 조금 더 어떨까? 그 마요. 자, 우리 마는 어, 그 소중하니까. 근데 그 자세히 보니까 자, 포가 서포트인지 하고 있네. 그래서 자신감 있게 자, 조를 잡고요. 아, 그렇게 자, 그 연장군 그 외통수 안 나올까 보고 있는데 그 안타깝게 보이지 않네. 자, 중앙에 맞은 줄. 자, 그렇다면은 다시 한번 엘보 공격에 차포타 장군에, 아이 끔찍해라. 자, 궁을 이렇게 미리 그 돌릴까요? 그러면은 그렇죠. 아, 그 시간, 아, 그 시간 그 뭔가요? 좀 그 멋지게 그 끝내고 싶은데, 자, 상대 차를 이렇게 자극을 한번 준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차가 어딘가 피했을 때. 자, 그 물론 그 마장군의 변수가 그 생기는데, 그렇습니다. 마장 그 참을 수 없지. 한 수 받아주고요. 한 번 더 그 마장군은 그 상밭이 됩니다. 그래서 예, 그 둘 수가 없고요. 그 제가 그 아까부터 그 노리고 싶은 한 수 이거죠. 자, 선퍼 나이트 한 방에 맞습니다. 자, 이어지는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 그 사밖에 없네요. 그렇다면은 자, 다시 한번 자, 선퍼 레프트 한 방에 탭입니다. 사밖에 없는데, 자, 풀퍼 엘보 한 방에 자, 양수 겸장에 켜옵니다. 수고했습니다.